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울산지방경찰청 리포터 이인석.
울산지방경찰청 리포터 김은주입니다. 안전은 시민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는 키워드입니다. 울산의 안전은 어떨까요?
울산의 교통사고 사망자 감소율은 삼십팔 점 오 퍼센트 줄어들어 전국 일 위를 기록했고 오 대 범죄는 십육 점 팔 퍼센트 대폭 감소했습니다. 이처럼 울산은 더 안전해졌습니다.
또한 추석 전후로 안전한 울산을 만들기 위해 울산경찰은 다양한 활동을 펼쳤는데요. 그 소식 한번 만나보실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울산지방경찰청은 지난 구월 오일부터 십팔일까지 십사 일간 추석 특별 방범활동을 펼쳤습니다. 이 기간 동안 시민과 경찰관 총 천사백여 명이 동네 곳곳의 범죄 취약 지역을 총 일흔여덟 번 합동 순찰했습니다. 특히 지난 구월 육일에는 이주민 청장을 비롯한 경찰관 스무 명과 협력단체원 아흔일곱 명이 남구 시외버스터미널 주변 여성안심마을을 함께 순찰했는데요. 이주민 청장은 그간 지역 치안을 위해 헌신해온 시민단체 회원 네 명에게 감사장을 전달하며 협력 치안을 위한 노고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전달했습니다. 울산지방경찰청은 앞으로도 치안의 동반자이자 협력자로서 협력단체를 최대한 지원해 치안의 공백을 최소화하고 치안 안전망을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형사의 직감에는 휴가란 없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차량 털이를 하던 절도범을 경찰관이 발견하고 현장에서 검거했는데요. 이 경찰관은 아내와 함께 휴가를 즐기던 중이었습니다. 특히 범인은 올해 두 차례나 같은 형사에게 검거된 적이 있는 상습 절도범이었습니다. 모자를 쓴 남성이 정차한 가스배달 차량 주위를 어슬렁거리다가 차량 옆 벤치에 자리를 잡습니다. 가스배달원이 자리를 비우자 재빠르게 차량의 조수석 문을 열고 현금을 훔쳐 달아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고 있던 경찰관이 도주하는 범인을 추격했고 범인은 곧 검거되었습니다.
예, 뭐 휴가 중에도 불구하고 이제 범행하는 거를 모른 척할 수도 없고 어느 경찰관이 보더라도 다 저같이 행동을 했을 겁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울산지방경찰청은 추석을 앞두고 사회의 나눔 문화 확산을 위해 소외계층을 위한 지원활동에 참여했습니다. 지난 구월 십삼일 이주민 울산지방경찰청장과 소속 직원 이십여 명은 중구 유곡동에 있는 함월 노인복지관을 찾아가 경로식당 점심 배식 봉사활동을 하고 위문품을 전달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맛있게 먹은 것을 갖다가 이 감사의 표시로 울산경찰청 직원들에게도 한 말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남한산을 위해서 이래 국가에서 해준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머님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울산경찰은 사회 취약계층들에 대해 세심한 관심을 가지고 지속적인 사랑 나눔 운동을 전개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대나무 사이를 가르는 바람소리가 무더운 여름이 가고 가을이 왔음을 알려줍니다.
가을은 수확의 계절이라고 하는데요. 사랑 나눔 운동과 같이 우리 주변의 소외계층에 대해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면 우리 사회가 더욱 풍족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